안녕하십니까. 스포츠맨 해설가 김준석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한 경기 결과나 선수 이적 소식을 전하려는 게 아닙니다. 판을 뒤흔들, 어쩌면 한 국가의 축구 운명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거대한 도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스페인 라리가의 강호 노란 잠수함 비야레알이 중국 축구계에 초대형 폭탄을 던졌습니다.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무려 세 명의 중국 유망주를 동시에 품을 수도 있다는 소식. 이건 그저 그런 영입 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깊이 파헤쳐볼 노란 잠수함 프로젝트입니다. 한쪽에는 14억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선점하려는 비야레알의 치밀한 비즈니스 도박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자국 시스템의 한계를 절감하며 마지막 희망의 불씨들을 머나먼 스페인의 강철 용광로로 보내는 중국 축구의 미래를 건 도박이 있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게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지금부터 저 김준석이 그 내막을 시원하게 그리고 전문가의 시선으로 날카롭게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도박의 기폭제는, 그 도화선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세 명의 이름입니다. 먼저 이제 겨우 10여 살인 유망주 류카이위안. 이 선수는 이미 비야레알과 정식으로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10여 살 동갑내기 축구 신동 광자오레이와 리하오옌까지 노란 잠수함 합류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특히 광자오레이라는 선수는 얼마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합류 즉시 스페인 3부 리그에 소속된 비야레알 B팀, 즉 준프로팀으로 직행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셋! 무려 3명의 희망이 그것도 동시에 유럽 최고의 무대 중 하나인 라리가의 명문 구단에 둥지를 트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분석해 나갈 이 거대한 모험의 시작을 알리는 요란한 신호탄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첫 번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축구계의 수많은 빅클럽들을 제쳐두고 왜 하필 스페인의 인구 5만 소도시를 연고로 하는 노란 잠수함 비야레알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한 명도 아니고 무려 3명의 유망주에게 동시에 손을 내민 것일까요? 여러분, 그 정답은 푸른 잔디 위가 아니라 어쩌면 경영진의 회의실, 그 차가운 이성이 지배하는 비즈니스의 세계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선 구단의 명운을 건 거대한 비즈니스 도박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14억 인구의 중국. 이건 그냥 시장이 아닙니다. 중국 정부가 축구 굴기를 외치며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월드컵 본선 진출은 여전히 요원한 꿈이죠. 자국 출신 월드 클래스 스타에 대한 팬들의 갈증과 열망은 그야말로 임계점을 넘어 폭발 직전에 있습니다.
비야레알은 바로 이 지점을 누구보다 영리하게 파고든 것입니다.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이죠. 그들의 전략은 이것입니다. 중국 축구 신동들의 유럽 공식 베이스캠프, 미래의 슈퍼스타를 키워내는 인큐베이터라는 이미지를 가장 먼저 선점하는 것. 과거처럼 단순히 이름값 있는 스타 선수 한 명을 영입해서 유니폼 몇 장 더 팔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건 10년, 20년을 내다보는 훨씬 더 거대한 장기 포석입니다. 비야레알은 지금 선수를 사는 것이 아니라 중국 축구의 이야기를, 그 서사 자체를 통째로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베이징과 상하이의 거리마다 자기 나라 선수들의 이름이 새겨진 노란색 비야레알 유니폼을 입은 팬들로 가득 차는 모습을. 중국어 버전 구단 홈페이지의 트래픽은 폭발할 것이고 천정부지로 솟을 중계권료는 말할 것도 없으며 중국 굴지의 대기업들이 막대한 자금과 함께 스폰서십 제안서를 들고 줄을 설 겁니다. 그 잠재적 가치는 감히 무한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계획을 위해 비야레알이 투자한 비용은 과연 얼마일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수천억 원이 우습게 오가는 이 살벌한 이적 시장에서 이 유망주들에게 투자하는 돈은 어쩌면 구단 레스토랑의 1년치 식자재 값보다 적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은요, 만약 이 3명 중 단 한 명, 딱 한 명만이라도 1군 무대에서 성공적으로 데뷔하는 날엔 그날 비야레알의 구단 SNS는 중국 팬들의 접속 폭주로 서버가 다운될 것이고 다음날 구단주는 중국 기업들의 투자 제안서를 산더미처럼 받아보게 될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노리는, 리스크는 극도로 낮추고 잠재적 수익은 하늘 끝까지 열어놓는, 정말이지 감탄이 절로 나오는 비즈니스적인 신의 한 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비야레알은 그들의 영리한 도박판을 벌였지만 그렇다면 중국 축구는 어떻습니까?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서 있는 이제 갓 10대 중반을 넘긴 이 3명의 어린 선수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분명히 말하건대 이들에게 비야레알의 문은 일생일대의 황금 기회인 동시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가장 잔혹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한쪽을 보면 이곳은 그야말로 선수들을 강철로 단련시키는 강철 용광로입니다. 세계 최고의 유소년 육성 시스템, 국내에서는 경험조차 할 수 없었던 수준 높은 전술 훈련, 숨막히는 내부 경쟁, 평범한 원석을 완벽한 다이아몬드로 환골탈태시킬 수 있는 최고의 환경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동전의 반대편을 봐야 합니다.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너무나도 뼈아픈 역사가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그곳은 자칫 잘못하면 수많은 재능들이 피어보지도 못하고 쓰러져간 꿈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사는 우리에게 아주 냉혹한 현실을 정확히 꼬집어 보여줍니다. 중국 유망주가 유럽 유스팀과 계약하는 것 자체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진짜 관건은 유스팀을 거치며 빠르게 성장해 바늘구멍을 뚫고 정식 프로 계약을 따내는 것이다. 바로 이 지점, 수많은 중국의 축구 신동들이 좌절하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설 수밖에 없었던 마지막 문턱입니다. 유소년 레벨에서는 분명히 번뜩이는 재능을 보여줬지만 전 세계에서 모여든 괴물들과의 처절한 생존 경쟁이 시작되는 프로의 문턱에서 그들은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기술, 즉 하드웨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부모와 코치의 울타리를 벗어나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강인한 독립심, 낯선 언어와 음식을 이겨내야 하는 문화 적응력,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주눅들지 않는 강철 같은 정신력. 과거 수많은 아시아 선수들의 발목을 잡았던 이 소프트웨어의 격차, 이것이야말로 그들의 아킬레스건이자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결국 각자의 희망과 위험 부담을 등에 짊어진 채 양측이 함께 판에 뛰어든 하나의 거대한 공동 실험입니다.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지만 그 꿈의 성패는 서로에게 깊이 얽혀있는 그야말로 운명 공동체인 셈이죠. 먼저 비야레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첨 확률이 각기 다른 3장의 복권을 샀습니다. 이 영리한 도박사들은 알고 있습니다. 3장 중 2장이 아쉽게 꽝이 되더라도 단 한 장이라도 대박이 터져준다면 축구 실력이라는 본질적인 측면은 물론이고 앞서 말한 그 막대한 경제적 이익까지 모두 손에 쥘 수 있다는 계산이 선 것입니다. 아주 냉정하고 지극히 합리적인 도박이죠. 그렇다면 판의 반대편에 앉아있는 중국 축구는 어떻습니까? 그들의 셈법은 훨씬 더 절박하고 어쩌면 서글프기까지 합니다. 그들은 지금 스페인의 저 뜨거운 강철 용광로라면 우리의 보잘것없는 원석을 눈부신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줄 것이다라는 마지막 희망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유망주 몇 명을 선진 축구를 배우라고 해외에 보내는 유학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실상 우리가 가진 거대한 인프라와 천문학적인 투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스템으로는 더 이상 세계적인 선수를 키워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전 세계를 향해 스스로 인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자국 시스템의 한계에 대한 가장 솔직하고도 뼈아픈 암묵적인 시인인 것입니다. 이것은 희망으로 가득 찬 이야기이지만 동시에 과거의 비극적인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질 시간입니다. 과연 류카이위안, 광자오레이, 그리고 리하오옌은 그 지독했던 실패의 저주를 끊어내는 최초의 선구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은 과연 농구계의 야오밍처럼 테니스계의 리나처럼 중국 축구의 역사를 새로 쓰는 전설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그저 더 큰 바다로 나아갔다가 좌초해버린 수많은 신동들의 긴 실패자 명단에 또 하나의 이름을 올리고 마는 비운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그 해답은 단순히 이 세 젊은 선수의 미래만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유럽 축구와 거대한 중국 시장의 관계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 그 자체를 결정짓게 될지도 모릅니다. 유럽과 아시아 이 두 개의 세계가 지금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노란 잠수함 프로젝트가 우리가 지금껏 목격한 가장 흥미로운 승부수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차가운 비즈니스와 뜨거운 희망, 그리고 역사의 무거운 압박감이 뒤섞인 한편의 대서사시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그들의 여정 한 걸음 한 걸음을 함께 지켜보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비야레알과 중국 축구의 이 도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이것이 미래를 내다본 영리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또 한 번의 실패로 끝날 무모한 모험일까요? 지금 바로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점이 바로 이 거대한 게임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오늘 저의 탈탈 털기가 날카롭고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주변의 축구 팬들에게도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앞으로도 계속될 저 김준석의 프로페셔널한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강력한 이슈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